나 스폰지밥만 보면 답답.
오.
들어가?
아, 어디 보자. 아, 여기 있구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투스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미션. 자, 이거 철을 찾아야지 이제. 네.
보다.
제가 이거 미리 해가지고 찾았어요.
내일 현장 답하기 전까지 나 일찍
저 들어갈 수가 없어요.
백 페이지밖에 안 되니까 다 외우고 여덟 시간은 잘 수 있을 거야. 아침 여덟 시 완성 되니까 문제 없다고.
들어갑니다.
자, 나 공부 시작할 거니까 말 시키지 마라, 핑핑아. 어떤 내용이 나와 있나 어디 한번 볼까?
다이아, 제 다이아카, 날카로운 뿐이에요.
제일 장 바다의 신이 돛단배를 만들었다.
두두, 두두.
아침 일곱 시 오십구 분. 미래에는 하늘을 나는 기발한 보트가 나오게 됨으로써 문제가 해결된다.
하나 너 날카로운 뽑았지? 캐자 캐자.
어.
에이,
아, 일단 한 개 없, 두 개 없었으니까
응. 이, 이번에는 다이아칼 시작.
선생님 내일 기대하세요.
아, 위에 철.
나와.
벌써 내일이야! 잠시만요!
가자.
다이아칼, 다이아캐기가 나왔네.
무슨 소리죠?
아니에요. 어, 그냥 가세요.
철이다.
응.
철이 맞네. 하나 저기, 한이는 거기 밑에.
응.
다행이에요. 겨우 탔어요.
스폰지밥, 얼굴이 왜 그러니?
잠을 잘 자서 기운이 펄펄 나는데요. 오늘 저에 대해서 새로운 면을 발견하게 되실 거예요.
다 먹었어. 여기, 여기 철 공장
버프 선생님, 선물이에요.
왜 그러니, 스폰지밥? 뭔데?
이거요. 영국 황실배예요. 물론 팔천분의 일로 축소한 거지만요.
그래, 고맙다.
버프 선생님, 로마 시대의 배는 노가 몇 개였을까요?
또 왜 그러니? 그거 말이다.
역사상 가장 빠른 보트는요?
그게 뭐냐?
미래엔 돌고래 응가를 연료로 쓴대요. 영국 황실의 저주파보다 오래된 경주의 보트였다는 거 아세요?
가자, 종아.
저주판이 뭔지 아세요?
여기로 가자고.
항도와 전대 중에 어떤 게 더 큰지 아시냐고요?
알아.
그리고 또요.
내가 지금
형 썩은 고기 줘봐.
조금 거기 일곱, 세 개밖에 없는데.
응. 줘봐.
여기가 보트 박물관이에요.
좀비 고기 생기면 형한테 꼭 줘야 돼.
예전에는 팽팽하게 바다를 가리면서 전 세계를 다니던 초대형 선박이었는데 박물관으로 바뀌면서 이제는 더 이상 움직이지
그래야지. 아, 맞다. 하나. 석탄 좀, 좀 굽자. 철 좀 굽자.
응.
않는답니다.
그래, 캐, 돌.
그런데 일 년에 한 번
형한테 철 줄게.
아니, 돌, 돌.
점검할 땐 항구로 옮겨지는데요.
스폰지밥, 너 좀 조용히 해줄 수 없니?
형한테 철 주고, 돌 캐보자.
선생님은 나거든?
알겠습니다, 선생님.
응.
응.
여기를 보세요.
음,
역사상 존재했던 수많은 가장 많이 전시되어 있는 박물관이에요.
우리 여기에다가 이제 정리하자. 우리 기지는 여기 알겠어?
거대한 군함에서부터 여기 조개잡이
어, 이제부터?
응.
배까지 아주 다양하게 있어요.
근데 위치는 어떻게 알아?
형, 형아가 해놓으면, 해놓으면 돼.
사람 열 명은 거뜬히 태울걸요.
잠깐만.
아, 맞아, 스폰지밥.
하루에 대합조개 오십 마리는 너끈히 잡았대요.
자자, 따라와요. 여기에 보이는 스탠딩 오브 호는 화물선이었는데 과거에는 외국으로부터 향신료를 주로 실어 날랐답니다.
아, 두 개의 증기 터빈으로 육천오백 마력을 낼 수 있었기 때문에 원하는 곳은 어디든 가서 얼마든지 향신료를 구해왔죠.
음, 좋은 정보 고맙다, 스폰지밥.
성공이야! 선생님이 날 인정하셨어.
이렇게.
마침내 오늘에야 내가 운전면허증을 손에 쥐게 되는구나.
이렇게? 여덟 개 캔데 아홉 개, 열 개?
잠깐만.
여러분, 이 배는 부추레이디호예요.
선장이 부추를 아주 좋아했대요. 선원들은 선장 입에서 나는 부추 냄새를 싫어했고요. <laughs> 사 년간 쌍두대를 달고 탐험을 했는데 이전에 알려지지 않았던 미지의 대륙을 많이
됐어, 이제는.
뭘 또 먹어?
발견했대요.
응.
제 운전면허증 받을만 하죠?
아까 못 먹어.
그래, 충분히 받을만해.
형아, 나 꼭 못 먹고 있어. 어.
음.
어?
튀어?
철 다 줬어, 형한테?
어?
철 다 줬어?
음.
철? 어.
알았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좋아요, 여러분. 이제 다 끝났어요. 더 할 말, 스폰지밥?
석탄 하나.
스폰지밥?
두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래, 바로 이거야. 조종해봐야지.
나와.
여기 다 있잖아. 발전기도 있고, 돌 올리는 장치, 폭발 장치, 장거리용 큰 봇, 머스터드 소스가 뿌려진
철, 철 더 찾아.
어, 철 찾아?
핫도그까지.
음.
알겠어.
그리고 이것만 돌리면 출발하는 거겠지.
어, 석탄!
이거야.
석탄 캐.
에이엠씨 자동 출발 장치라는 얘기를
어.
형은 철을 찾아올게.
줄여서 이렇게 약자로 쓴 건 거야.
형은 빠르잖아.
그럼 이제 출발해볼까?
아, 내가 이거 부숴.
지금 당장 말이야.
<gasps> 이거 부숴!
그래?
왜, 왜, 왜?
우리 기지가! 이거 부숴.
잠만. 형아, 여기다 우리 기지라고 써놓을게. 우리 기지.
이제 좀 조용해졌네. 아, 바탕화면이 아주 괜찮은데.
위로 올라가.
오.
이건 바탕화면이 아니야.
됐다.
음,
봐, 빨리 멈춰. 네, 선생님.
난 기어포스. 난 기어포스가 되기 위해. 환희는, 환희는, 환희는 힘을 얻기 위해 언젠가 싸우겠지만.
이러다 저 비키니 시티가 쫓아봤. 어디 보자. 배를 멈추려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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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큰 배는 몰아본 적이
아, 미안. 철이 안 보이, 여긴 없는데?
여기 석탄이 많아서.
없어. 어, 스폰지밥, 보안이 아는 게 많은 모양인데 네가 알아서 해봐.
그럴게요.
하나, 우리 기지로 와.
시간이 없어. 앞으로 이 단 오르면 수많은 무고한 목숨이 사라지게 돼.
가고 있어.
어,
됐다.
무고한 목숨이요.
철이, 철이 보이는 중.
목숨을 구할 사람은 너뿐이야.
제가 나서야 그 사람들을 구해요.
석탄이다.
그래, 일단 방향키를 두 손으로 단단히 잡고 다음엔 속도를 빨리.
형아, 나 석탄 두 개만 살.
아, 책을 봤거든요. 일 단계 식량고를 닫는다. 이 단계 출발한다. 좋겠어요.
나 원거리 보호. 파이. 반대, 형아 입을래? 원거리 보호 좀 그래.
아니야, 아니야, 형은, 형은 그냥 입었어.
이제 닻을 내렸어요.
좋은 거야.
알아.
호탕하게 호탕한 웃음을 웃는다.
어, 어쩌면 웃음까지 제대로야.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공부를 아주 많이 했구나.
마지막으로 작전이 대형 선박을 멈추는 방법은 배를 계속 빠르게 뛰면서 속도를 낮추는 거예요.
한, 둘, 셋. 형, 고기 만들고 있어. 가만히 있어.
지금까지 아무도 한 적이 없었어.
아, 환희, 환희.
맞아요. 오늘 제가
응.
환아. 너 이쪽으로 계속 파.
응.
오케이? 계속 파?
알겠어?
응, 그쪽으로 계속 파. 형아, 고기 만들어줄게. 형아, 형아, 짜장, 고깃집이야, 고깃집.
안 보여, 횃불도.
어, 스폰지밥, 어찌됐건 네가 해냈다. 네가 모두를 구했어.
응?
어.
횃불도 좀.
닻을 직접 손으로 내리다니 넌 것만 같구나. 자, 운전면허
내가 부숴?
응.
맞아.
드디어 받는구나.
운전을 하는 겁니까? 박물관을 항구로 이동시킬 땐 아무도 배 타면 안 됩니다.
스폰지밥이 조종한 게 아니었어요.
당근 아니죠?
응.
음?
횃, 횃불 없으면 얘기해.
너무 실망 많았고 말이야. 자, 이거 봐라. 네 용기가 가속해서 배 잘 타는 어린이 배지를 주마. 됐지? 가자, 아이스크림 사줄게. 어?
이런 됐다! 긁을게요.
자, 고기. 자, 고기. 자, 고기 줬다. 고기 더 필요해?
응?
고기 더 필요해?
어.
알았어. 먹어, 일단. 썩은 고기 먹지 마. 자. 먹으면 형한테 줘. 다 먹으면 형한테 줘.
다 먹으면 먹고.
사장님 뭐 하세요?
꽉 찼어?
우리 가게 벽에 구멍이 조금 났길래
어.
그럼 줘.
구멍을 메우고 있는 중이란다.
전문 수리공을 안 부르신 거 천만다행이에요.
다시 파. 형아도 활 달아 금방 탈게.
다행이냐, 징징아?
수리공은 한 번에 너무 쉽게 고치니까요.
근데 무슨 향이에요?
벽에 난 구멍에 무슨 향이 있어? 그냥 구멍이 좀 뚫린 거지.
아니요, 저 치약 말이에요.
오, 무슨 향이냐?
자.
보세요, 사장님. 처음엔 구멍 크기가 아주 작았었는데 이제는 제법 커졌어요.
치약을 쓰셨으니 치실도 써보시죠. 하!
집게리아에 데려와줘서 고마워요, 아빠. 맞아요. 엄마는 한 번도 안 데려와요.
<laughs> 자주 데려올게. 뭐야?
방향은 가끔.
우와, 드라이브 스루 서비스네요.
그런가?
잘 됐네요. 게살버거 라지 사이즈 세 개, 집게튀김, 집게콜라, 집게링, 엑스트라 라지 사이즈로 두 개 주세요.
말고 하나?
방향 가끔.
이 치약이에요?
음.
언제다가 치약으로 구멍 막을 생각을 했는지 정말 대단한 치약이야. 드라이브 스루 서비스 당장 시작이다.
그래봤자 할 일만 엄청 더 느는 거잖아.
너야 물론 그렇겠지.
하나, 횃불 부족하면 써. 형아 뒤에다 설치해놨다.
돈 하나도 안 들 거다.
형아 그 횃불 뒤에다 설치해놨으니까 필요하면 써.
드세요, 사장님.
어, 그래, 스폰지밥.
형아 나무 좀 캐다 올게.
그래서 뭐냐?
계단 만들어야겠다.
고객들하고 대화할 수 있는 마이크를 준비했고요.
계단.
밀상도 깔끔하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동 방향을 알려주는
계단.
포기가 부서졌어!
화살표도 있어요. 계속
기다려.
에, 네가 준비한 것도 좋기는 한데 실은 내가 그것보다 훨씬 더 좋은 걸 준비했어요.
알겠음.
가스 맥힌
아, 잠깐만, 곡괭이가 없어서, 어.
녹슨 깡통으로 만든 마이크 대용 전화기, 그리고 방향 표시는 국숟가락으로 만들었지.
어, 괜찮아, 나. 너 돌 한 세트야.
전 이해가 안 돼요.
막대기가 없잖아, 막대기.
거죠?
뭐라고요?
왜 이게 더 좋아요?
왜냐면 이건
형아, 이걸로! 형아, 나한테 좀 와봐. 기지, 우리 집으로. 형아, 내가
아, 왜? 아, 진짜.
게살버거 하나랑 음료수 주세요.
도와줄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계단 만들.
나무 막대기가 없다고, 나무 막대.
스폰지밥, 집게튀김 미디움 하나랑 게살버거, 음료수 하나.
아니, 이걸로 계단 만들라고.
눈 깜짝할 사이에 준비할 테니까 좀
그러니까, 곡괭이가 없어서 계단 만들기가 힘들었다고.
나무.
계단 형아도 있어. 돌 얼마나. 형은 돌 안 캐는 줄 알아?
이거면 될 거야.
알겠어요?
너도 무슨 일이시죠? 청구서? 무슨 청구서?
제 옷 세탁비예요. 새로 만든 드라이브스루 창문 말이에요. 아무래도 좀 불편한 것 같아요. 크기가 작다고요.
시 번니밥 라지 두 개랑 미디움 두 개. 아, 이쪽에서 저쪽으로 왔다리 갔다리 정말 힘들어요. 너무 시간 낭비고 피곤해서 죽겠어요. 어, 아주 멋져요. 훌륭해요. 번니밥하고 거리가 멀어졌잖아요. 주문 좀 하시기가 힘들다고요.
이제 해결됐지?
징징아, 안녕.
진짜 공부 열심히 해서 대학 갔으면 더 좋은 곳에서 일했을 텐데.
드라이브 스루 덕분에 더 손쉽게 게살버거를 손에 넣을 수 있게 됐어. 주문만 하면 되니까. <laughs> 맛있는 게살버거 하나 주문이요. 빨리 좀 부탁합니다. 아, 버거 비법도 같이. 여보세요? 지금 마이크 꺼져 있는 거야?
쟁쟁아! 손님 없니?
네, 없어요.
오! 저기 한 명 들어오는데.
나 이봐요. 안 돼! 돌아가니까!
네, 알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시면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어? 문 닫았어! 실력 없는 우리가 손님이냐?
자, 여기 있습니다, 손님. 케첩은요. <laughs> 버거 주문하신 분 안 계세요? 없어? 그럼 뭐 할 수 없지. 쓰레기통에 버려.
그런 거 있지? 왜냐면 십 대는 원래 그런 나이잖아.
여기는 집게리아 드라이브 스루 코너입니다. 주문 받겠습니다.
얘들아 있잖아. 목소리 들어보니까 징징이 같은데 우리 장난 한번 쳐보면 어떨까? 그거 무지하게 재밌을 것 같은데? 원래 그런 나이잖아. 뛰어주세요.
이거 엄살 아니야? 배 아파 죽겠다. 너무 아파.
청구서? 이것도 무슨 청구서냐?
귀 수술을 받으려면
마이크하고 스피커
너 지금 소, 하나 그거 알아? 형아 지금 손으로 일일이 땅 다 파고 있어. 뼈다구로 뼈다구로.
이 말썽쟁이.
엄청나지?
제대로 하나 만드셔야겠는데요.
뭘 만들어?
깡통 마이크요.
야, 넌 깡통이 뭐 그렇게 흔한 건 줄 아냐?
저쪽에 잔뜩 쌓여있는 거 깡통 아닙니까?
야, 나 참 너무나 뻔한 걸 그렇게 잘난 척하면서 지적하냐?
아무것도 지적 못하는 사장님보단 훨씬 낫지 않나요?
정말 죄송하게 됐어요.
아니야, 괜찮아. 기물 파손에 대한 배상만 하면 돼.
주문하신 게살버거 나왔습니다.
나 여기 위에 있어.
올려둘게.
조금만 더 올려. 넌 할 수 있어. 사람 불러야겠다.
사장님, 문제가 있어요. 손님이 큰 차를 타고 와서 주문을 하면 버거를 건네줄 수가 없어요.
꺼졌으니까. 죄송합니다, 신청자 분들.
아, 그러고 보니까 요 시청자 여러분들 보고 계시네.
응.
어, 스킵해주세요.
다 해결됐지?
선생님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좀 마세요.
어.
예?
아, 이 성경 깨기 엄청 힘들어. 아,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음, 그러겠어요.
누가 봐도 나한테
말했더라.
음, 너무 성급하게 있어서 다행이지. 성급하게 없었으면 아니, 성급하게 없었으면 그냥 끝났어.
목소리 타워 캐리어를 만들어 화면에 직접 띄워 맞서 싸워라.
아, 또 캐는 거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 하지만 나무를 캐러 올라온 거기 때문에
오리지널 베이블레이드.
지금 캐, 캐는 것만 보셔도 짜, 짜증이 날지 몰라요. 그러니까
신청자분들, 제가 사람이에요. 제가 어린이에요.
당연하지. 야, 목소리만 들어도 다 어린애라는 게 알 수 있는데.
음, 나 목소리도 빨리 바꿀 수 있다고.
아, 뭐라는 거야? 솔라솔라이 솔라이가 뭐야?
사계수를 맞아 힘껏 싸우겠습니다. 무선왕국으로 마지막 수행 재료인 사계수와 맞서 싸우게 된
그래도
자, 그럼 어떤 사계수를 만나게 될지 가봐야 할 수 있다는 건가?
인류의 생존을 건 싸움. 사계수 대 사천왕.
생방송 찍을 수 있으면 좋겠다. 제가 요즘, 어제 영상을 한 개 올렸잖아요. 요즘 따라, 요즘은 영상을 많이 못 올려요. 한 개밖에 못 올려요. 왜냐면은 제가 재밌는 영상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예, 제작, 제작하느라 기어포스에 있게 하고 이렇게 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하루에 한 개밖에 못 올릴 수도 있으니까, 음, 재미가 없으면 어떡하지?
아무나 가, 가이바한테 카드는 마음이라는 걸 가르쳐 주려고 했는데.
할아버지!
<laughs> 한 발 늦었군 그래.
가이바! 할아버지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듀얼을 했을 뿐이야. 서로 가장 아끼는 카드를 걸고 승부했지. 근데 노인네한테는 내가 개발한 가상 시뮬레이터가 무척 자극적이었던 모양이야.
백룡 카드를 뺏기 위해 협박한 거 아니야?
<laughs> 천만에 그 카드는 벌써 내 손에 있는 걸.
어? 할아버지가 제일 아끼시는 카드를?
같은 카드는 세 장까지만 쓸 수 있지. 나머지 네 번째 카드는 적군이 될 수도 있거든.
네 번째 카드?
내 생명처럼 소중한 푸른 백룡을.
할아버지, 정신 차리세요.
아, 돌았다.
어떻게 이런 심한 짓을?
이걸.
네? 할아버지!
이건 아까 카이바와 듀얼을 할 때 사용한 카드 뭉치다. 비록 졌지만 내 영혼이
네, 영상을 여기까지 올릴게요. 아, 정말 죄송합니다. 중간에 스킵하세요.
수 있어.
방송 이름에도 올릴 거예요.
가르쳐줄 수 있다고.
바이바이.